네, 오늘은 자녀를 성공시키는 비결, 자녀 양육을 위한 십계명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기도와 양육은 성공의 두 가지 본질적인 요소가 있는데, 자녀 성공을 위한 기도, 그러니까 기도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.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5가지의 기도를 해주셔야 됩니다. 부모님들이. 그 첫 번째가 뭐냐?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됩니다. 육체적인 정신적인 건강으로 자녀가 흔들리지 않도록. 첫 번째가 바로 자녀 건강을 위한 기도. 두 번째, 자녀들의 교양을 위한 기도를 해주셔야 됩니다. 검소하고 깨끗하고 균형 있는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. 세 번째, 자녀들의 가정을 위한 기도를 해줘야 돼요. 자녀가 만일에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좋은 배우자를 만나고 이후에 행복한 가정을 만들 수 있도록 기도해 줘야 됩니다. 세 번째는 바로 가정을 위한, 자녀의 가정을 위하여. 자, 첫 번째 뭐예요? 건강. 두 번째 교양. 세 번째는 가정입니다. 그럼 네 번째는 뭐냐? 직장을 위한 기도를 어릴 때부터 하는 거예요. 보람된 일을 할 수 있도록. 그래서 최선의 태도를 가진 보람된 일. 자녀가. 마지막 다섯 번째는 신앙을 위한 기도를 우리 부모들이 해줘야 됩니다. 결국 승리하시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우리가 요 5가지, 자녀의 건강과 교양과 가정과 직장과 신앙. 그러면 자녀 양육을 위한 이제 십계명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는데, 이제 결혼을 한 자녀들, 나이 들은 사람들 말 잘 안 들어요. 그러나 자라는 아이들은 아직까지 말 잘 들어요. 그 첫 번째가 뭐냐? 자부심을 가지게 하라. 두 번째는 순종의 원리를 가르쳐야 된다. 세 번째는 자신의 행동을 책임지게 하라는 거예요. 네 번째는 창조적 인간관계를 가지게 하라는 거예요. 다섯 번째는 주는 인생이 되라는 거예요. 우리 교회 여기에 권사님들 정말로 잘 주는 거죠. 그리고 여섯 번째는 고난을 극복하는 자세를 확립시키라는 거죠. 무조건 우리 아이들을 예쁘게 자라도록 절대 좋아요. DNA를 통해서 물론 이어받지만은 그 아이의 고난은 부모님이 100을 받았다면은 그 자녀는 50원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25원은 받으면서 내려가는 거예요.
고난을 극복하는 자세를 확립시키자. 일곱 번째는 용서를 주고받을 수 있도록 하자는 거예요. 한번 딱 적이 되면 끝까지 적이 아니라. 여덟 번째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게 하고 기도하게 하는 거예요. 아홉 번째는 꿈과 비전을 가지게 하는 거예요. 마지막 열 번째는 어느 한 가지의 전문가가 되라. 저는 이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. 여러분의 자녀가 한 가지만 전문가, 노래를 잘하든지 태권도를 잘하든지 그리고 또 컴퓨터를 잘하든지 책을 잘 쓰든지 그림을 잘 그리든지 뭐 정치를 잘하든지 좌우지간 전문가가 돼야 돼요. 공장을 잘 운영하든지 뭐 좌우지간 어느 한 가지의 전문가가 되게 하라. 오늘은 자녀를 성공시키는 비결, 바로 기도의 양육은 자녀 성공의 두 가지 본질적인 요소, 자녀 양육을 위한 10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의정부 임마누엘교회 신봉수 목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